어묵 우묵 와이엠피엠 어제의 묵상, 오늘의 묵상. Yesterday Meditation, Today Meditation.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일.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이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사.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육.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칠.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팔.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하거늘 구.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십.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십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십이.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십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은 세상의 종말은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 온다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세상의 종말은 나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온다. 그래서 나의 생각보다 늦게 올 때, 즉 신랑이 더디 오므로 첫째 재림의식이 서서히 식어간다. 오 절의 말씀처럼 열 처녀 모두 졸거나 잠에 빠진다. 영적 피로감을 느껴 서서히 그 영적인 감각이 줄어들거나 없어진다. 세상 종말에 대한 감각이 점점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 왜 주님이 늦게 오시는가? 그 이유는 다 알 수 없으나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기 위해서일 것이다. 당신은 알곡인가? 둘째로 기름도 준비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신랑이 더디 오문 등은 준비했으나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에겐 이것이 화로 작용했다. 그러나 밤중에 찾아온 신랑을 대비하여 기름을 준비하는 다섯 처녀에겐 문제가 되지 않았다. 여기서 기름은 외형적인 신앙 즉 등을 유지해주는 성령 하나님을 의미한다. 본문의 열 처녀 비유에서 다섯 처녀가 등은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은 계속적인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않는 상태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계속적으로 살지 않은 상태를 말한다. 처음에는 구원의 기쁨과 감격 가운데 살다가 서서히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사로잡혀 손에서 모래가 빠져나가듯 구원의 확신이 사라져가고 점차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의 불꽃이 꺼져가다가 마침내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기에는 합당하지 못한 자가 되고 마는 것이다. 그러므로 매일 성령의 이끄심 속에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삶은 우리를 주님을 맞이함에 부족함이 없게 할 것이다. 오늘의 적용은 첫 번째로 식어져가는 신앙의 불꽃을 말씀 묵상과 기도로 키우기. 두 번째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연습하기. 오늘의 기도. 나의 하나님, 처음에는 뜨겁게 신앙생활하다가 서서히 신앙의 불꽃이 꺼져갑니다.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변함없이 저 같은 죄인까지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옵소서.
My God, at first, I live in a hot faith, and then the flame of faith slowly goes out. May the Lord live in the grace of God, who has saved sinners like me, until you comes again.